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지갑을 지켜줄 코인 전문가 옥순입니다. 9월 1일 오늘 아주 핫한 코인이죠. 우리 솔라나 볼 건데요. 전일 대비 0.2% 빠져서 27만 9천 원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대로 분석해 볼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한 비트코인 고래 투자자가 2018년 이후 7년 만에 깨어나서 시장에 충격을 좀 주고 있는데요. 해당 고래는 25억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을 매수하고 또 다른 11억 달러를 이동시킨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아캄 인텔리전스는 50억 달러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고래가 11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새 지갑으로 옮긴 후에 이더리움을 매수하기 시작했다고 전했으며 해당 고래는 지난주 25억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을 매수했으며 지금도 매수 중이라고 합니다. 블록체인 분석 업체 루군체인은 이 고래는 이더리움 매수를 중단한 지 이틀 만에 다시 1000 BTC를 하이퍼리퀴드에 입금하고 이더리움을 현물로 매수를 했는데요. 이 같은 대규모 거래는 암호화폐 시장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쳤고 비트코인 가격은 지난 한 달간 8% 하락한 반면에 이더리움은 14% 상승을 했습니다. 아울러 미국의 이, 이더리움 현물 ETF가 8월에 80억 달러 규모의 순유입을 기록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더리움으로 쏠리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기관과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강해지면서 대규모 상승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는데요. 비트와이즈 안드레 드라고슈 연구원은 지난 7월, 8월에만 28개의 새로운 비트코인 트레저리 기업이 설립됐고, 기업의 총 비트코인 보유량은 14만 BTC 이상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연간 신규 채결량 16만 4천 BTC 접근한 수준으로 공급보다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또한 그는 2025년 비트코인 시장이 정점을 찍을 것이라는 기존 전망을 좀 반박을 했고요. 이러한 전망은 오늘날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 규모를 간과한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드라고슈에 따르면 현재 기관 수요가 신규 공급량 10만 9천 BTC의 6.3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과거 사이클과 다른 강력한 수요 증가를 의미하며 공급 부족이 가격 상승을 더욱 부추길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개인 투자자도 빠르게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고요. 드라고슈는 소규모 투자자부터 고래까지 모든 그룹이 4월 이후 가장 빠른 속도로 비트코인을 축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과거 대규모 상승 전조와 유사한 패턴으로 시장의 추가 상승 가능성을 굉장히 높이고 있는데요. 우리 비트코인 시장이 어떻게 될지 우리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려야겠죠. 지금 사실 진짜로 궁금한 거, 우리 솔라나가 어디까지 갈지, 언제 잡아야 할지, 이런 게 궁금하실 거예요. 메인넷 관련 호재 앞두고 있습니다. 메인넷은 시장에서 굉장히 대형 호재이기 때문에 발표가 나오자마자 가격 급등 보이는 경우 정말 많았습니다. 대표 케이스로 수위, 알파커크, 파이, 이런 코인들 수에 많이 봤죠. 그만큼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결국 가볍게 드리는 말들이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 솔라나도 대형 상승 남아있기 때문에 개미 떨기 당하셨거나 고점 물리신 분들도 충분히 수익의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메인넷 일정부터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목표가 가격까지 영상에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큰 호재로 작용하는 메인넷 정보와 일정은 어떤 게 있는지, 매매 타점은 어디인지 제가 꼼꼼하게 분석해드릴 건데요. 보통 크게 하락할 때 다들 겁먹고 빠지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도 거래량이 크게 오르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건 대부분 세력들이 하락하는 물량을 다 받아 먹은 거고요. 그렇다는 건더 높은 가격으로 팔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을 올리기 위해선 재료가 완전 무조건 필수고요. 그 상승을 위한 재료가 바로 메인넷입니다. 그래서 메인넷 일정을 미리 아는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메인넷은 자체 기술과 자체 코인을 가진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좀 어렵죠? 쉽게 말해드리면 메인넷을 갖췄다는 건내 집을 장만했다. 메인넷이 아직인 건 장만하지 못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집 장만 정말 쉽지 않잖아요. 그만큼 메인넷이 갖춰졌다는 건 기술력이 보장되기 때문에 메인넷 출시 자체로도 대형 호재로 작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은 이런 메인넷 일정 같은 중요한 정보는 세력들끼리만 공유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뉴스를 하나하나 보고 소식을 알 때는 세력들은 이미 다 수익을 챙긴 뒤 설거지 과정이라는 거죠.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검색해서 직접 알아보며 대응해야 되니까 솔직히 말해서 수익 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제 메인넷 중요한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이 단순히 메인넷 기사만 보고 달려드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정보원들에게 직접 확보한 메인넷 일정과 목표가를 구체적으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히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영상을 보고 이 정보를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부득이하게 문자로 신청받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메인넷 출시 일정, 재단 목표가, 매수, 매도, 실시간, 대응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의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제가 가진 노하우를 전부 아낌없이 매일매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거고요. 금전적인 요구는 진짜 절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100% 무료 정보만 주는 방이고요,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 요구하는 방 많죠? 그런 방 사기입니다. 당장 나오셔야 돼요. 이건 실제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메인넷 일정과 매매 타점인데요. 보이시죠? 5월에 제가 보내드린 수익 코인이 메인넷으로 무려 2,000% 올랐고요. 베라체인 같은 경우에는 700% 이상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얼마나 큰 호재로 작용하는지 감이 이젠 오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코인판에 메인넷 일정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어떤 장이 와도 리스크 없이 수익 내는 거 진짜 쉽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문자로 메인넷 일정, 목표가 알고 계시면서 그냥 메인넷 일정 전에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시면서 모으다가 메인넷 재료가 딱 터지고 상승할 때 매도하시면 끝이니까요. 그만큼 메인넷은 확실한 재료이기 때문에 누가 먼저 아는지 정보의 싸움이고요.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메인의 출시 일정, 재단 목표가 같은 극비 정보를 절대로 미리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저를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 정보를 보내드리는 거고, 실제 제 노하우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대부분 큰 수익 얻어가셨습니다. 물론 저는 정보만 드리고 실제로 매수나 매도를 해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비, 뭐 금전 보상 이런 거 받는 게 진짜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불안하시다면 일단 정보를 먼저 받아보시고, 실제 마음에 드시는 종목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걸 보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다 보내드리고 싶지만, 지금도 보내드려야 하는 분들이 많기도 하고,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혼자 감당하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 100분 정도만 추가 자리를 좀 확보해 둔 상태이고요. 지금도 정보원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메인넷 상황을 모니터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자로 정보라고만 딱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세력들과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저도 진짜 아무 정보 없이 남들 다 하길래 코인판 들어와가지고, 열심히 알바해서 꼬박 모은 돈, 적금도 다 잃어봤고요. 어디다 말도 못하고, 이제 진짜 다 큰일 난것 같고, 마음고생 진짜 많이 했습니다. 파란불 뜨면 막, 그렇잖아요. 나만 잃는 것 같고, 누굴 탓하겠냐는 막 그런 마음에 제가 낮에는 일하고, 막 밤에는 투자 공부하면서, 지금은 전문 트레이더로 전향을 했어요. 그러면서 약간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내가 정보를 좀 미리 알았다면 어땠을까? 매수, 매도 타점을 좀 알고 있었다면, 내가 손실을 좀 줄이지 않았을까? 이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생각을 가진 분들한테 제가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걸 하는 거고 저는 솔직히 바라는 거딱 하나예요. 좋아요랑 구독만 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손실 보시고 이럴 걸 저럴 걸 후회하지 좀 마시고 지금 보이는 하단에 정보라고 문자만 딱 보내 주시면 제가 돈 벌어가실 수 있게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진짜로 여러분은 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